자, 이제 출근 또 준비를 합니다. 매일 똑같은 일입니다. 어, 오늘 저녁에 비 온다 해서 베란다 문 닫았고 에어컨 틀고 에어컨 틀고 머리를 다 올립니다. 머리카락이 목에 몇 가닥만 있어도 완전히 모피 두른 것처럼 완전히 목에서 아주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쫄매 머리를 묶고 어, 머리를 묶고 꼬리빗 어디 갔어? 꼬리빗. 어? 왜 하나밖에 없지? 두 개인데. 하나 어디다 놨나? 뭐, 그거 뭐, 나중에 갖다 와서 찾으면 되고. 그건 뭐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는데. 자, 요렇게 머리를 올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 꺼내놔. 이따 잊어버릴 수 있으니까. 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일단 올리고, 한 번 더. 응, 이렇게 단단하게. 어! 아니, 이걸 안 했네. 어, 아니, 그루프 마는 걸 잊은 건 아니지. 자, 그루프 말을 때 요렇게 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한 다음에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요렇게 이마 위까지. 아, 조그만 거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오늘 잊어버린 게 많아? 아, 그 다음에 여기 머리도 사실 좀 이렇게 두 개 같이 해서 이 안에 쏙 넣어줘. 넣어줘갖고 얼마? 한 얼마냐? 어, 한 이, 삼, 이, 삼 분 아니야. 한 일, 이 분 쐬줘요. 일, 이 분 쐬주고, 어, 일, 이 분 착 쐬줘. 쐬준 다음에 일, 이 분 쓰고 놔둬. 나, 어, 이 꼬리빗 있네? 아니다. 아니, 어디 갔지 하나는? 두 개가 있었는데. 아이, 참. 그건 그렇다 치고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스킨을 발라. 스킨을. 스킨을 바르고 스킨을 바릅니다. 피부에 흡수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수분이 손과 얼굴 사이에 두들려서 없어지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많이 뭐 흡수되면 뭐 손바닥은 얼마나 부드럽겠어? 그냥 해주는 겁니다. 정돈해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목도 바르고 팔꿈치도 바르고 그 다음에 아, 이 아르겐 오일. 그리스 가서 이게 내가 어디서 샀나 가만 생각하니까 그 그리스 그 스킨 바른 다음에 아르간 오일 바릅니다. 스킨이 내 생각에는 그냥 좀 덜 날라가라고. 응. 면세점에서 산 것 같아. 면세점에서 샀습니다. 아, 이제 그 여분으로 볼 옆도 바르고, 아, 뭐 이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아, 로션을 발라줍니다. 로션을. 아, 뭐 로션도 바르고, 아, 로션도 바르고 그러면서 오늘은 뭘 입나. 날도 너무 더우니까 또 웃도리는 일단 걸쳤습니다. 위에는 이렇게 입고 나갈 생각이에요. 아, 더워. 근데 내가 헬스클럽 맨날 간다면서 안 가서 오늘은 옷을 입은 거 보니까 오늘은 헬스클럽을 가야 될 만한 그런 <laughs> 옷이네 보니까. 아니 내가 아, 칠월 십삼일 날 사실 중국 청도를 가기로 했는데 뭐 싸가지고 뭐 이십만 원 정도 되는 거라 그래갖고 뭐 옵션이랑 음, 옵션이랑 뭐 가이드 뭐 이런 거 줘도 한 이십만 원만 더 있어서 될 것 같아갖고 음, 그래서 거기를 했는데 사실 청도에 볼 것도 없는데 왜 했냐? 그냥 아, 캐리어 끌고 인천공항 가고 싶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보니까 그 두 시간짜리여도 기내식을 주더라고요. 어, 베트남은 뭐 한 서너 시간 가도 기내식 안 주던 것 같던데.
그래서 기내식 먹으러 가려고 했는데 그게 그 인원이, 어, 인원이 세 명밖에, 세 명밖에 신청을 안 하고 어젠가? 어젠가 취소가 됐어요. 그래갖고 내가 예약한 준 게 들어왔더라고. 그래서 어디 갈 데도 없어. 아, 진짜 정말 갑자기 여름 휴가가 취소됐습니다. 근데 사실 청도를 가고 싶은 건 아니야. 사실 캐리어 끌고 공항버스 타갖고 인천 공항을 가고 싶었었는데, 그래서 기내식만 먹고 싶었었던 건데, 아니, 아, 세 명밖에 신청을 안 해서 없어지다니. 그래서 딴 데 가보려고 그래도, 아니 무슨 베트남도 백만 원이 넘어. 뭐 베트남은 뭐 서너 번 가갖고 가고 싶지도 않지만, 음, 뭐 베트남도 한 백만 원이 넘고, 아, 진짜 갈 데가 없습니다. 아, 가려고 했었는데 거기를 느닷없이 계획이 어긋나고, 아니 좀 가격이 그 하긴 이박 삼 일이라 안 갔나 보다. 한 사십만 원 정도 드니까. 근데 제주도 가도 그 정도 들걸? 제주도 가도. 오늘 비 와서 선크림 안 발라도 되는 거 아니야? 그냥 발라. 이건 짰으니까. 원래 칠월 십삼일부터 금요일날 갔다가 일요일날 오는 거였는데, 아, 그러잖아도, 아, 참. 그래서 그냥 가보자 그랬었는데, 뭐 돈도 없고, 그래서 그냥 못 갑니다. 아, 아니 다 준비를 했는데 못 가니까 진짜 약간 좀 그러네. 그 다음에 어, 이 화장품 이제 뭐 손톱으로 파낼 순 없고 요런 걸 파냅니다. 이게 뭐야, 주걱, 미니 주걱으로. 아직 많이 남았어. 근데 갔어. 나 발랐지 선크림. <laughs> 선크림 바르고도 잊어버려. 선크림 바르고도 잊어버립니다. 음, 이렇게 해서 얼마 안 놔도 돼. 그 다음에 요 주걱은 집어넣습니다. 여기다가 가만히 있어. 그 다음에 뭘 하나? 잊어, 어, 펴발라야지. 어, 미쳤어. 얼굴에 넣고서는, 아니 뭘 하나 하다니 이걸 펴발라야지. 자, 거울을 보면서, 음.
기껏 말이야. 알겐 오일, 아르겐 오일이랑, 응? 영양크림이랑 다 뭐 발라놨더니 스폰지가 다 먹고 있어. 아니 내 얼굴이 먹어야 돼. 스폰지가 줄기세포 화장품을 먹어서 더 잘하나? 아 진짜 항상 이렇게 보면 이런 게 다 먹고 있어. 어? 또 바셀린 안 발랐다. 자, 스폰지가 아주 내 피부에 있는 내가 영양가 있는 거라고 생각한 걸 바른 걸 스폰지가 다 먹고 있습니다. 내 피부가 좋아야 되는데 스폰지가 피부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셀린, 바셀린을 또 주걱으로 떠서 너무 많이 발라. 목에다 발라. 그 다음에 손에도 발라. 그래서 아 이게 알로에 이 크림을 살짝 좀 더 해줘. 여기다가. 원래 안, 안 할 때도 있고 할 때도 있는데 그냥 합니다. 그래서 목을 뭐 뒤에는 뭐 주름이 없으니까 앞에만 있는 걸로. 손도 이렇게, 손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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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손바닥에 하면 운전대 다 묻으니까 손등만 합니다. 운전대가 뭐 또 바셀린을 먹을 일이 없기 때문에 목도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또 팔꿈치. 어디서 들으니까 팔꿈치가 늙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요걸로 또 경계선을 또 없애줘. 경계선을 없앴어요. 자, 경계선을. 아휴, 스폰지가 아주 다 먹습니다. 좋은 거는. 그래서 뭘 하냐. 이거 여기다 세워놔. 세워놓고 뭘 하냐면, 아, 아, 잊어버렸어. 진짜로 잊어버렸어. 눈썹을 발라야 된다. 요거. 요걸로 이렇게 해서 솔이 어떻게 생겼냐. 요건 요렇게 생겼어요. 마스카라처럼. 마스카라 솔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아, 이렇게. 어머머. 아니, 너무 많이 눌렀네. 그래갖고 한쪽이, 어머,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어머머머머, 여기 또, 아, 이게 생각하다가, 아, 그 위로 너무 많이 갔네. 아, 아니, 이게, 이게 너무, 아, 너무 여-, 가생이를 눌렀더니, <gasps> 세상에나 마상에나. 아니, <laughs> 아, 진짜 눈썹만 남은 여자가 됐네. 아, 너무 진해가지고, 아니 이쪽을 너무 진해서 이쪽도 근데 진해졌네. 아, 뭐 어머머머머머, 뭐 할 수 없지 뭐. 오늘은 뭐 약간 약간 망친 것 같습니다. 원래 뭐 원래 망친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아니 돼요. 아니 손으로 좀 해줘야지. 아니 진짜, 아니 너무 많이 묻혔는데? 그래가지고 뭐, 아이고 세상에나. 아니 온 눈덩이가, 아니 아이샤도를 안 발라도 되겠어. 아니 안 바르는 게 뭐야, 덜어내야 되는데 덜어내지지가 않아. 아니 닦기도 싫어. 그냥 그냥 가. 볼 사람도 없는데 뭐. 손님이 뭐 있어야 무슨 뭐 손님이라고 뭐. 그냥 해. 너무 이상하다. <laughs> 너무 이상하다. 뭐 이상하지만 뭐 수정도 안 되네. 수정도 좀 해. 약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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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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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눈썹의 높이가 살짝 틀린데? 아이씨, 뭐 할 수 없지 뭐. 높이가 약간 틀리지만 아래차는 사람. 아니 아침에 농협에서 전화가 왔어. 어쩌니까 내 농협에서 돈 입금하다가, 아 입금만 하고 카드를 안 빼고 왔어. 아 근데 그걸 한 두 시간쯤 지났는데, 아 카드가 어디 갔지 하고 찾다 보니까 거기 없어서 내가 은행 가봤더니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없구나. 그래서 내일 발급받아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침에 전화가 왔어. 농협이라고. 거기 카드가 거기 있다고. 그게 마침 캐시카드라 다행이지. 신용카드가 아니라. 신용카드는 뭐 거기서 뭐 할 일도 없겠지만. 그래서 오늘 은행도 가야 됩니다. 은행. 은행 가서 어, 현금 카드 가져와야 돼. 아니 눈썹이 <laughs> 자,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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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얼마 없기 때문에 흔들어. 그래도 뭐 좀 나오니까 언제 버려야 되나. 자, 눈썹은 망쳤지만 아이라인이라도 잘 그리자. 그렇지. 아이라인은 그런대로 잘 그려졌습니다. 뭐 잘 못 그리면 또 어때? 누가 볼 것도 아닌데. 아, 은행 잠깐 보죠. 그래서 이거 눈썹을 붙입니다. 어떻게 붙이냐? 요렇게 끝에 뒤에서부터 앞으로. 아니 근데 벌써 말랐나? 너무 너무 오래 뒀나? 아니야. 가만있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잘못 잘못 잘못했네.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아, 이게 반대로 가야 되는데. <laughs> 왼쪽 오른쪽이 헷갈렸습니다. 그래갖고 아, 이게 손에 이게 묻어가지고 또 잘 빠지지도 않아. 자, 이럴 땐 이걸로. 응. 아니 왼쪽 오른쪽을 바꿔서 해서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 어떤 거였지? 이건가? 이거. 이건 아니야? 아, 이게 그건데. 아, 아 몰라. 두 개 다 칠해. 두 개 다 칠해서 요거를 살짝 말려. 드라이로. 급하니까. 아까 벌써 할 때는 안 말려 되는데. 찬바람이 나오게 불러요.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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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어. 아, 왼쪽 오른쪽을 어쩐지 약간 이상해. 끝에, 눈 끝에 중점을 두고 앞쪽으로 살짝 붙입니다. 아, 뭐 한 삼십 세 중반부터 눈썹을 붙인 것 같아. 그새 어, 그렇지. 어, 됐어. 어? 아니 했는데 이걸 안 했네, 이거를. 아, 뭐 잊어버리는 건 당연하지. 아, 이거 원래 아이라인 그리고 나서 해야 되는데 눈썹 붙이고 뭐 아무렇게 해도 됩니다. 일반인이 뭐 이 정도면 뭐 잘하는 거지 뭐. 음, 그런 다음에 입술을 발라요. 감성. 뭐가 이렇게 허전하게 생겼지? 원래 허전한 사람이? 원래 허전한 사람이. 아이고, 자, 어? 맞나? 어, 맞다. 근데 뭐 꼭 화장을 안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어디로 떨어졌어? 에이, 몰라. 갔다 와서 해라. 뭐든지 갔다 와서 해. 자, 그래서 붙여줍니다. 아, 거기 안 가, 안 간 대신에 피부과 가서, 아, 이거나 해야겠네. 예약해갖고. 여행 안 간 대신에. 여행 안 간 대신에 나한테 써. 그래서 젤을 발라서 여기 또 이거. 어, 아, 나는 이게 한 삼십 대부터 이 옆에 머리를 내렸는데, 아, 요즘 어떤 높으신 분이 맨날 옆을 내려갖고, 아, 내리지 말까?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아니, 내가 나이도 더 많고, 내가 원조인데, 응? 그렇다고 나는 뭐 볼따구지를 갖다가 깎은 것도 아니고, 사실 시술은 내가 좀 했지만 말이야. 그 시술만 한 건 아니지. 근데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어. 돈이 없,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근데 요거는 내가 원조입니다. 요거는 내가. 그 우리나라의 그, 그, 뭐 요즘 뭐 정치를 안 한다고 하더니 뭐, 아니 정치 아니야 뭐. 얌전하게 있겠다고 했더니 뭐 하여튼 뭐 그러신 분? 어, 뭐 제가 먼저 했기 때문에 또 이게 나의 루틴이라, 아니, 아, 루틴? 그렇지. 나의 헤어스타일이라 버릴 수가 없어. 누가 했다고 해서. 내가 먼저 했는데. 어? 자, 머리 내립니다. 요것도, 요것도 내려. 이건 어떡하냐. 요거는 머리가 살짝 빈 거 같은 데를 살짝 가려주는 거야. 흐릿하게. 그래서 요걸 조그만 걸 하는 겁니다. 이렇게. 약간, 어. 그래서, 어? 헤어를 했습니다. 헤어를 해야 모든 화장에 또 젤을 또 발라. 발라서 여기를 또 좀 문질러줘. 그래서 좀 세워지게. 비도 오는데 말이야. 오늘은 뭐 할 것도 없고. 자, 이래서 어. 자, 화장을 했고 오늘은 뭐 하냐 그래서 아, 나의 자존심인 링귀걸이를 합니다. 이것도 뭐 삼십 대 중반부터. 아, 이거 양쪽 다 그때는 뭐 얼마였나? 한 오만 원이었나? 금값이? 아, 지금 뭐 삼십만 원이 넘어.
아유, 그걸 돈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귀걸이로 갖고 있어. 참 진짜 어이가 있어. 그러니까 한쪽 잊어버리면 예전에 어떻게, 예전에 뭐 한 팔만 원이었다가 그 다음에 또 한쪽 잊어버리니까 뭐 한 십삼만 원이었다가 두 번 잊어버렸나? 아우, 더 이상 안 잊어버린 게 다. 아니, 한 번 더 했었나? 잘 모르겠네. 하여튼 뭐 엄청 비쌉니다. 그 옛날에 했었으니 다행이지 요즘 같으면 하지도 못해. 아, 다 했고 이제 옷을 입어야 됩니다. 출근할 겁니다. 이래서 오늘 화장은 끝! 출근해야 됩니다. 안녕.